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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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한 명도 없죠? 네. 매너 채팅 부탁하고요. 어그로 금지입니다. 에마제님. 어, 바로 이제는 강퇴시켜요. 제가 강퇴시키는 거 아닙니다. 어, 여기에 예, 안 보이게 여기 매니저님이 계세요. 그래서 어, 조심하셔. 이게, 너, 저한테 귓속말이 왔는데요. 어, 마지막 경고래. 어, 더 이상 우리 소담님 열받게 하지 말라고. 열받으면 바로 이제 강퇴고 영구로 이제 아예 이 방송을 쳐다보지도 못한다고. 유튜브도 없기 때문에 아예 쳐다보지도 못해요 이제. 예, 암살자. 오이씨, 왜 이렇게 오늘 텐션이 텐션이 왜 이렇게 좋아? 텐션이 왜 이렇게 좋냐고. 하단. 하단. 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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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Great. Round two. Fight.
아이씨. 아, 오늘 저 안 되네. 뭐라? 어, 어, 아이고 씨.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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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이렇게 맞아? 진짜 불쌍하게.
Great. Round three. Fight.
아우, 진짜, 씨. 오, 오, 씨, 뭔데, 이거?
K O.
벌써 끝이야? 더 덤벼봐.
아우, 잠깐만요. 우리 진짜 우리 어, 에마제, 아니 에마제 레토, 아씨 미치겠네. 아, 우리 마동진이 진짜 너무 잘하네요. 진짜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진짜 한 명도 없어요. 진짜 아까
New challenger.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이런 화랑이 없어요, 여러분들. 진짜 이런 화랑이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에 이 진짜 이 지구에서 이런 화랑이 없어. 난 이렇게 너무 잘한다. 진짜 피자 스쿨까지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막았냐. 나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진짜 이 피자 스쿨은 나한테는 어, 완전히 필살기예요. 어, 너무 너무 잘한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들 오해 없기 바래요. 제가 약간 이제 말할 때마다 약간 인상 쓰는 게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오해할 수도 있는데 그런 얘기 한 거 아니에요. 너 너무 내가 좋아하는 동생이에요. 자, 세 번째 이번에 이깁니다. 제가 이겨야지, 이겨야지 유튜브로 올라가요. <laughs> 자, 이겨야지 유튜브로 올라가니까 마동진도 어, 웬만하면은 져야지 어, 유튜브로 어, 홍보가 됩니다. 어, 요즘에 조회수 잘 나오고 있어요. 마동진이 여기서 유튜브로 가야 되려면 내가 이겨야 돼요. 하단 카운터. 어, 마동진 되게 열심히 하네. 어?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이보 결승전이야?
케이오.
아니 우리 마동진 씨 이보 결승전이냐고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고. 그때 나한테 져서 그래? 아니 씨, 왜 이렇게 열심히 해 마동진. 너답지 않게. 멋있게 깨야지, 멋있게 이겨야지. 무슨 콤보가 왜 이래. 콤보가 멋있는 콤보를 써야지. 그래야지 사람들이 좋아하지 말이야. One, two 요렇게 말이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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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지. 이렇게 이겨야지. 어? 자, 이거 이겨야지 제가 유튜브로 올리고 수 있거든요. 카운터 기다렸다가 하단 하단 제자리 꺾기. 어, 하단 추돌 추돌밖에 없어. 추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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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돌. 아씨, 안돼. 아니 뭐 다 맞아 오늘.
Round four. Fight.
자, 마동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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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동진! 아, 나 이씨, 마동진, 잠깐만. 마동진. 잠깐만, 마동진. 마동진? 화랑하면 마동진! 파워 슈돌 나와라, 에양! 화랑하면 마동진! 파워 슈돌 나와라, 에. 아씨, 마동진, 아씨. 아, 마동진, 씨. 유튜브에 마동진 파워 슈돌 나와라, 에양. 화랑하면 마동진, 마동진, 마동, 하라, 상보, 마동진, 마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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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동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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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동, 파워 크라시, 추돌, 그렇지, 아씨, 늦었는데. 마동진 추돌 한 번 더, 상보, 나, 나 추돌, 요번에 추돌 끝난다. 추돌, 추돌 끝난다. 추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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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돌. 마동진 하면 추돌, 마동진 추돌, 마동진 추돌, 추돌, 추돌.
You lose.
형 먹을 거 던지면 벌 받여형.
強かったです、皆さん。ソダムパターン。あー。